충주시의 출렁다리 설치 사업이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수년째 지지부진하다 현재는 위치까지 바꿔야 하는 상황에 놓였는데요. 그 이유를 정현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충주시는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충주호 출렁다리 설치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. 당초 심항산과 태양산을 잇는 삼백삼십일 미터 길이의 무주탑 방식의 출렁다리를 국내에서 가장 길게 설치하겠다는 구상이었습니다. 하지만 삼 년이 지난 현재까지 사업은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원인은 생태 자연도입니다. 지난해 사월 이 출렁다리 예정 부지의 생태 자연도가 일 등급으로 지정되면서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겁니다. 이후 시는 이의 신청을 했고 일부분은 등급이 하향 조정됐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일부분은 일 등급이 유지되면서 당초 계획대로 사업을 추진하기는 어려워졌고 생태 자연도 문제를 풀어내지 못하면서 결국 사업 위치를 변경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.
생태 자연도 문제를 해결해야지 출렁다리 사업이 진행될 수 있었는데, 그래서 저희가 이 신청해서 등급 조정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그 출렁다리 사업 부지가 등급 조정이 원하는 만큼 등급 조정이 안 돼서 위치를 변경을 해야 될 상황이 됐어요.
시는 인근에 사업 추진이 가능한 부지를 물색하고 있는데 위치가 바뀌면 다리의 길이가 늘어나고 이에 따라 비용이 증가하는 등 사업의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 길이에 따라 당초 계획했던 무주탑 방식은 실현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
계속 원래 추진해야 됐던 일정들이 뒤로 계속 미뤄지게 된 거고, 앞으로는 저희가 위치를 변경을 해야 되고 그 위치를 변경하기 위해서 저희가 검토 중에 있고.
충주의 관광시설들을 연계하고 호수 조망과 이색 체험을 제공하기 위한 충주호 출렁다리. 생태 자연도가 최대 변수로 작용하면서 위치 변경이 불가피해졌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.